싫어 싫어.
어?
자, 아니야, 물 뿌려도 돼.
무조건 무조건 잡아가지고 물에다가 거꾸로 쓰면 되는 거야.
그래, 기권하면 지는 거라고. 기권하면 그 사람이 놔주는 거야.
내가 기권 받으라고.
자.
물 뿌려도 돼, 물 뿌려도 돼.
물 좀 뿌리면서 하면 돼.
해.
왜?
아이, 이렇게 못하니까 빨리 시작해.
알았어, 알았어. 아, 맞아, 맞아. 자, 시작.
준호야, 너가 먼저 빠뜨려.
자, 자, 진아, 지금부터, 지금, 지금 다가가. 다가가지고, 몸을 잡아가지고. 아, 진아, 너 안 해봤어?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진아, 하나. 그렇지. 진아, 잡아. 그렇지. 다리 걸어야지, 다리 걸어야지.
할렐루야. 와, 난 이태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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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태연. 아, 우리 아니, 아니, 아니.
진우야, 너 이거 안 해봤구나. 아.
너 시작.
에이.
잘 걸어. 얘네 왜 이렇게 재미없게?
야, 둘, 둘 사귀냐?
자,
둘 사귀어? 그렇지! 야, 머리, 머리가 좀 없고, 머리가 좀 없고. 야, 진우야, 너 안 해봤냐? 안 해.
야, 끝이 안 나네, 이거.
내 태, 내 태연이가 한번 해볼게. 내 시범을 보여줄게. 태연아, 일로 와봐.
아, 야, 힘들어.
어?
힘들어.
힘을 하면 안 되지. 빨리, 빨리 와, 일로.
워낙 그렇게 하는 거야. 눈싸움은 계속 싸우는 거야.
아, 정현이랑 나, 나 정현이랑 하면은 나 안 돼.
유청이 데리고 해, 유청이 데리고.
빨리 와.
야, 우리 한번 하자. 잠깐 오 분만 하고 끝내자. 이제 내려갈 시간도 없어.
그래, 빨리 하자.
자, 우리 아까 삼 대 한번 해보자.
삼 대 삼?
야, 삼 대 삼이나 하자.
자, 나와, 먼저.
아이씨.
자, 시간이.
너 왜? 에? 그냥 왜 그러고? 어, 지금.
시작 안 했어요?
아, 들어와.
아, 유태현 빨리 들어와.
이제 내려가야 돼. 시간도 없어. 자, 들어와. 자, 들어와, 들어와.
유태현 빨리 들어와. 아, 선생님 절로 가세요.
우리 이정현 전화하는데 물 먹여놓고 와야지.
정현이.
와.
왜?
자, 빨리 들어와. 자, 자, 잠깐 하고 나가자. 자, 들어와, 빨리.
네, 빨리 와.
아, 어. 야, 인마, 니가 제일 앞장서. 앞장서.
태연이, 우리 하기팀이야. 태연이 너 앞에.
그 신발, 신발 필요 없어. 자, 자, 준비, 시작.
자, 머리만 숙이고 있어. 머리, 너, 너 머리만 숙이고 있어. 여기 앞에 가서.
자, 준비, 시작.
준비. 시작.
백절만 빨리 가서.
그렇지. 어우.
야, 저기, 저기.
태연이.
이리 와, 이리 와, 어디가?
야, 태연이 빨리.
저기 넘어.
야, 부셔. 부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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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다시 다시.
가자, 가자, 가자. 그래가지고 저기 뛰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어, 큰일 나.
내가 좀 너무 안 먹었다. 너무 들어가야지, 그지? 그지?
아, 이제.